예, 당신의 인생을 바꾸는 힘, 잠재의식의 열네 가지 비밀 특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아, 인생을 움직이는 진정한 조종사가 누구인지 아십니까? 바로 우리 내면에 숨겨진 잠재의식인 것입니다. 의식은 빙산의 일각, 우리의 생각 이런 건 빙산의 일각에 불과하죠. 오늘은 이 거대한 잠재의식의 작동 원리, 즉 열네 가지 핵심 특징을 압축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, 잠재의식은 마음의 환경을 따지는데요. 가장 중요한 좋은 마음가짐이 바로 감사한 마음인 것입니다. 감사한 마음은 잠재의식이 활발하게 활동하기 위한 최고의 환경입니다. 긍정의 문을 열어주는 열쇠죠. 두 번째는 잠재의식은 매우 순진합니다. 그러니까 거짓말하거나 뭐, 뭐 이렇게 하면 금방 알아채가지고 절대 안 좋아준다는 점도 알아야 됩니다. 두 번째, 무비판적이고 선악 개념 없이 수용합니다. 그래서 내가 아, 미칠 것 같다. 뭐 왜 미칠 것 같다고 말을 하는지 모르겠어요. 그러면 정말 미칠 것 같이 그렇게 자꾸 반복하면 그렇게 만들어 버린다는 것입니다. 그래서 우리가 긍정적이든 부정적이든 반복하는, 반복적으로 생각하는 모든 것은 그대로 받아들이는 특징이 있다는 것이고, 세 번째는 가치 판단이나 진실 판단을 스스로 못한다는 점이 있고, 네 번째는 각인되면 반드시 실현되는 강력한 힘을 발휘한다는 것입니다. 그러니까 계속 연부를 해가지고 반복하는 것은 각인시키기 위해서 일하는 것입니다. 다섯 번째는 의식보다는 훨씬 더 큰 힘을 가졌기 때문입니다. 우리 생각보다는 더 훨씬 더 큰 힘을 가졌다는 것입니다. 그 강력한 힘은 바로 생각과 잠재의식이 일치할 때 나타나는 것입니다. 그래서 언행일치를 해라는 것이죠. 일곱 번째는 잠재의식은 단세포입니다. 외골수적이고 단순하고 구체적인 것일수록 암시가 잘 통한다는 것입니다. 여덟 번째, 자주 많이 반복적으로 입력해야 각인이 된다는 것입니다. 아홉 번째, 암시, 자율, 자율훈련, 최면 같은 간접적인 방법을 통해서 가장 잘 적응이 됩, 적용이 됩니다. 열 번째, 상대가 기뻐, 제일 기뻐할 것 같은 구체적인 말을 잘 받아들인다는 것입니다. 열한 번째는 이론적인 것보다는 오히려 오감을 활용한 감각적인 말이 더 좋다. 열두 번째, 스트레스의 영향을 잘 받는다. 다치기 쉽고, 마지막으로 잠재의식은 잠들지 않는다는 특징이 있다는 것입니다.